한국GM 군산공장 폐쇄로 위기감이 팽배해지는 가운데 정부의 추경 예산에 군산 몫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미 편성한 예산 대부분이 다른 지역과 묶여 풀 예산으로 반영되면서 실효성이 없는 대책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정부가 청년 일자리를 늘리고 구조조정 지역을 지원하기 위한 추경 예산은 3조 9천억 원. 이 가운데 군산과 함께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6개 지역에 반영된 예산은 1조 원으로 대부분 풀예산으로 책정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전북에 배정된 예산은 704억 원, 군산 몫은 400억 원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국회가 열리지 않아 실효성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군산에서 간담회를 열고 경제회생을 위해 국회의 추경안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1조 원 수준의 추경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그 주요한 내용으로는 어떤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근로자들이 고용 안정을 위한 예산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생계비 지원, 그리고 추경이 빨리 국회 통과돼서 된다면은 지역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북도와 군산시는 당초 요구한 예산보다 지원 규모가 축소됐다고 우려했습니다. 현대중공업에 이어 GM의 가동 중단으로 군산의 제조업 종사자 2만 6천 명 가운데 47%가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하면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때문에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추경 예산에 군산 몫으로 명시된 예산을 대폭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풀비 성격으로 해가지고 추경이 통과되면은 그 해당 업체라든가 근로자들에서 신청을 해가지고 개별적으로 이제 그 신청에 의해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금액을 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것은 꼭 필요한 예산이긴 하지만.
20, 30대에 집중된 청년 일자리 사업이 해고 근로자 대부분이 40대인 군산의 여건과 맞지 않고 예산이 적다 보니 협력업체의 연쇄부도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달 국회가 추경 심사에 착수하지 못하면 지방선거와 맞물려 추경 통과는 장기간 표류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당장 시급한 지원이 먼저 이뤄져야 한다는 촉구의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추경 예산이 통과되기 전이라도 우리 군산에 지금 필요한, 지금 급히 지급해야 할, 그러니까 그 협력업체라든가 직원들의 복지라든가 이런 거에 한 700억 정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긴급을 추경 예산과 상관없이 빨리 빨리 긴급 투자를 한 후 차후에 추경 예산이 끝나면 다시 논하면 되거든요.
정부 추경의 군산모 홀대와 국회 심사가 늦어지면서 고용산업위기 지정에 따른 예초 기대 효과가 반감되고 있습니다. KCM 뉴스 모영숙입니다.